기록으로 남기겠습니다. 더 허락해 주시고요. 여러분, 마태복음 11장 11절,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자가 낳은 자 중에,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여러분, 예수님보다 먼저 앞서 6개월 먼저 태어나서, 그리고 그의 삶 자체는 정말 오실 일을, 내 뒤에 오실 일을 마치 개척하듯이 길을 열어놓는 그런 사역이 세례요한의 사역이었습니다. 세례요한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미리 미리 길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리고 마치 다져 놓는 것처럼 심령들을 향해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회개해야만, 그리고 세례 받아야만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이라고 가르쳤던 세례요한, 그가 억울하게 옥에 갇히고, 그리고 세례요한의 제자들이 세례요한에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해 주신 거죠. 세례요한도 궁금했습니다. 그가 요단강에서 만났던 예수님, 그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그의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었지만 지금 옥에 갇혀 있어서 예수님의 계속되는 사역을 보고 듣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제자들의 입술을 통해서 들었던 예수님의 행적, 예수님의 삶, 그래, 우리가 고대에 있던 메시아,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는 것인가 라고 했던 그의 의문은 비록 직접 보고 듣지 못했지만 제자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충분히 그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새벽을 깨우는 우리의 믿음이요, 여러분, 도마의 믿음처럼 글쎄 나는 만져봐야 되고 내가 손을 넣어봐야 되고 그래야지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정말 측은히 여기면서 하셨던 말씀 있지 않습니까? 너는 나를 보고 만져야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꼭 내가 눈앞에 나타나고 그것을 꼭 만져봐야만 내가 믿습니다. 이런 거. 내가 이렇게 돈을 많이 벌어야지 내가 믿습니다. 내가 정말로 뭐 병에서 나음을 입어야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아도 믿는 것입니다. 내게 허락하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도 믿는 것이에요. 여러분, 조건이 아닙니다. 그저 믿으니까, 믿음은 우리의 상황을 뛰어넘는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셔서 세상은 할 수 없는 것, 인간은 할 수 없는 것들을 예수님은 말씀으로도, 그저 하나님은 그저 말씀으로도 모든 것을 하시는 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은 강한 것이에요. 믿음은 내가 쟁취해내는 것이에요. 오늘 이 세례 요한의 얘기를 먼저 얘기하는 것 자체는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아무리 인간보다 크다 할지라도 역시 인간의 상황 안에서는 그저 우리가 믿음으로 어린아이의 믿음이 있다면 믿음 있는 어린아이가 그저 아무리 큰 선지자라고 세상에서 말할지라도 믿음 있는 어린 소자보다 못하다는 것입니다. 천국은 그런 곳입니다. 천국은 내가 믿음으로 얻는 것이에요. 여러분 천국이 뭐 예뻐서 가고 뭐 돈이 많아서 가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주일학교에 있을 때 불렀던 찬양 가운데 돈으로도 못 가요. 어여뻐도 못 가요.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믿음으로 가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래서 12절 말씀에 예수님의 이야기를 좀 더 들어보십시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여러분 한자의 의미를 가지고 얘기하다 보니까 침노가 도대체 뭐야? 침노. 여러분 혹시 가지고 있는 뭐 성경 중에 뭐 새번역, 현대인의 성경 아니면 여러분들이 검색해서 보시더라도 그저 우리의 의미로 조금 쉽게 말한다면 힘을 쓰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이것은 힘을 써서 빼앗는 거예요. 그리고 침략한다는 뜻이에요. 아주 강한 어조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힘을 쓴다는 게 어떤 걸까? 우리가 앞서서 10장부터 그 이전으로 돌려보십시오. 예수님 앞에 찾아왔던 병자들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중풍병자를 데리고 왔던 그 친구들이 힘을 써야만 했습니다. 힘을 쓰고 그리고 비집고 들어와야만 됐습니다. 혈루병 여인이 많은 무리 중에 그의 수치나 그가 혹시 돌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을 그것들을 개의치 않고 예수님을 한번 만나봐야겠다라고 하면서 힘써서 무리 중에 비집고 들어왔습니다. 모든 것들이 그랬어요. 병든 자들 걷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도 비집고 왔다고요. 그게 바로 힘을 쓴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오늘 이 헬라 원어도뿐만 아니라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 개역 한글, 개역 개정에 침노한다, 힘을 쓴다, 그리고 빼앗는다, 침략한다. 제 표현이 적절치 못하더라도 조금 이해하고 좀 야무지게, 좀 애살있게 이거 내가 반드시 은혜 받아야겠다. 정말 중풍병자가 들려오고 정말 못 걷고 못 보고 못 듣는 사람들도 그 악조건 속에서도 예수님만큼은 한번 만나봐야겠다 하고 정말 애살있게 정말 힘을 써가면서 정말 다리를 질질 끌고라도 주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이게 침노한다는 거예요. 이게 힘을 쓴다는 거고 이게 침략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그렇게 힘을 써서 찾아 나왔던 자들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어떤 곳일까요? 여러분, 못 걷는 자에게는 걸을 수 있는 게 천국인 겁니다. 보지 못하는 인생 가운데 에바다 열리면서 실로암의 못가에서 씻었더니 세상이 보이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하늘나라가 임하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 가운데 어두운 인생이 말씀이 들어오다 보니까 어두움이 사라지는 게 천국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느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말라고 너희 가운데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가 천국을 사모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입으로 가르치고 전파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게 되다 보면 여러분 아십니까? 복음을 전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임하는 거예요. 그렇게 힘을 쓰는, 힘을 다해서 복음 앞에 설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의 평강이 그 사람에게 그대로 전해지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여러분, 힘을 쓰는 자는 그리고 침략하듯이 이것만큼은 내 것이 되기를 원하는 그러한 사모하는 심령, 간청하는 심령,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이거 개들에게 떨어진 상에 있는 부스러기라도 내가 먹을 것인데 라면서 반드시 내 소원을 들어주셔야만 됩니다 라고 말하는 힘을 쓰는 것. 여러분, 여러분들이 헛된 것에 힘을 쓰지 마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힘을 쓰는 거예요. 제가 아이들에게도 그래요. 배워서 남 주는 거라고. 배워서 뭐 할 건데? 배워서 남 주려고 배우는 거 아니겠어? 내가 배워서 내 만족으로 배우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번 주일날 제가 광고를 낼 건데 우리 뭐 양호순 권사님도 하정남 권사님도 배웠는데 복음을 전하는 방법이 이런 것도 있습니다 라면서 줄을 가지고 이렇게 배운 게 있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도 내가 배웠으면 이걸 힘을 써서 이걸 잘 능하게 사용해서 또 누군가에게 힘을 쓰는 거예요. 이걸 위해서 예배 후에 그리고 각각의 사역에 마치면 카페에서 모여서 서로 간에 이걸 또 연습하고 배우고 힘을 써서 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내가 또 힘을 쓰는 거죠. 이러한 교회, 그저 다시 복음 앞에 우리가 다시 50년을 만들어가고 써내려간다라고 하는 믿음의 교회는요, 기본기가 되어 있어야 돼요. 기본이 되어야지 그 위에 더 많은 걸 쌓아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힘을 씁시다. 어디에 힘을 쓸까? 여러분, 믿음의 기본을, 믿음의 기초를 다지는데 기도하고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입술이 되기 위해서 이 기본기를 세우는 일에 힘쓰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빼앗느니라.
사모하는 심령이 간구하는 영에게 하나님이 주실 수밖에 없어요. 간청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금식이 흉악한 그 사슬과 끈을 끊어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곡기를 끊어가면서 이 기도만큼은 하나님 앞에 간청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엊그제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이 아버지 되시니까. 여러분, 아들이 간청하는데 여러분 돌을 던지고 전갈을 던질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불을 켜고 제가 여러분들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여러분들이 간구하는 기도 앞에 하나님의 나라가 응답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새벽에 힘을 쓸까요? <laughs> 저도 나이스하게 그냥 조용하게 얘기하고 싶지만 힘이 막 들어가는 거예요. 야, 우리 권사님이 좀 힘을 냈으면 좋겠고, 우리 집사님이 힘을 냈으면 좋겠고, 새벽을 깨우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으면 좋겠고, 이게 저의 힘쓰는 거예요. 담임 목사의 힘이 여러분들에게 능력이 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힘을 내서 기도하십시오. 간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4절 말씀 보십시오. 만일 너희가 즐겨받을 것인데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무리 뭐 예수님을 누구라 했더냐, 누구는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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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도 여러분, 너희가 말했던 그런 사람은 엘리야라고 했던 사람은 곧 세례 요한이 전부야. 나는 엘리야를 뛰어넘는 사람이야. 이 얘기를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16절에 지금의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자, 비유입니다. 메타포, 이제 또 은유도 나올 것인데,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노라 해도 무덤덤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선지자들의 외침이 있어도 여러분 아무렇지도 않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그만큼 강팍한 시대라는 거예요. 그 시대나 지금이나 결국은 애굽과 같은 이 세상은 강팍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애굽의 얘기를 하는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10가지 재앙을 우리는 알고 있죠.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지 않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애굽에 하나부터 10번째까지 재앙을 내리는데 하나하나 보십시오. 뭐 물이 피로 변하고부터 시작하는데 뭐 메뚜기, 역청, 뭐 이상한 거 다 내려도 얼마나 세상이 강팍하면, 아니 이 정도 보여주면 마음이 변할 만한데도 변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세상은 강팍한 겁니다. 한마디로. 세상은 악한 거예요. 그렇다면 마침내 손을 들었던 give up, 포기했던 게 뭡니까? 결국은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죽음을 봐야만 그러면 깨닫느냐? 거꾸로 그 죽음을 이겼던 방법은 뭐였습니까? 결국은 또 어린 양, 그 지금으로 한다면 보혈의 피가 발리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논리적으로 역순으로 보면 우리에게 모든 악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뭐냐? 그게 바로 십자가 보혈의 능력입니다. 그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는 선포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교회가 지금 주중에도 전도하고 주말에도 전도하는데 보십시오. 전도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고, 우리가 생명줄 복음을 가르친다고 그 사람들이 다 영접하는 게 아니에요. 강팍합니다. 감흥이 없어요. 감동이 없습니다. 복음보다 더 큰 선물이 어디 있는데 선물 받으면 우와 해야 되는데 그건 우리의 생각이고요. 세상은 강팍합니다. 거절합니다. 그래서 비유로 피리를 불어도 흥겨워하거나 춤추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은 이 복음의 능력 앞에 나타날 큰 은혜를 저들은 모르다 보니까, 그래서 전도하다 보면 낙심치 않는 것은 우리가 그들이 누려야 될 평강을 받을 자격이 없다면, 여러분 전도하는 분들 잘 들으세요. 우리가 10분을 만나서 거절을 10번 당했다. 그러면 여러분들 10분에게 임해야 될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에게로 돌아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피리를 부는 인생입니다. 복음을 들고 나가서 우리는 복음 앞에 우리는 기뻐하면 돼요. 그리고 그 기쁨을 나누어도 반응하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않는 인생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19절 말씀 보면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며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여러분, 예수님, 인자가 예수님이죠.
여러분, 예수님도 오해를 당했습니다. 예수님도 여러 가지 나쁜 소리, 비난을 받았습니다. 야, 먹기를 탐하는 자다. 야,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다. 죄인의 친구구나. 왜 저런 사람들이랑 어울리지? 야, 우리 목사님 왜 저런 사람들과만 친하지? 아, 목사님은 먹는 거 밝히네. 아, 목사님은 비싼 것만 먹네. 뭐 저런 것만 하네. 온통 이런저런 얘기를 들어도 여러분 결국은 그의 행한 일로 옳담을 얻느니라. 여러분 결국은 열매로 아는 것인데요. 여러분, 예수님이 정말 과연 우리가 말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까? 예수님은 그래도 좋다. 그러나 열매로 알게 되는 것이에요. 그 행한 일로 옳다함을 입으니라. 예수님이 아무리 그런 비난을 받아도 결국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는 십자가의 능력은 예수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거꾸로 전도자들에게 우리가 아무리 어떤 비난을 듣는다 할지라도, 아무리 우리가 어떤 쓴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결국은 우리에게 나타날, 장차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이거 아닙니까? 그저 열매로 안다는 것입니다. 행한 일로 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반드시 복음 앞에 서고 천국에서 더 큰 사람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 바로 천국을 전파하고 가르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가 복음 앞에 서고 복음을 전하는 이 시대의 세례요한, 그리고 이 시대의 엘리야, 아니 이 시대의 인자 되신 예수님과 같은 그분을 따라 닮아가기를 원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국을, 우리에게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여호와 샬롬의 평강을, 축복을 여러분들에게 흔들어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